지난 5월 달에요.
네.
서울 강남에서 여중학생을 만나가지고 아마 이거 만난 거는 SNS로 만났나 봐요.
네. 요즘은 다 그렇게 만나죠.
근데 만난 놈 30대 남성이야.
아유, 나이도 많은 인간이.
그러면 지가 일찍 장가 갔으면 그럴 수도 있다고.
애 요만한 애 있을 수 있죠. 예.
30대 남성 요놈이 SNS로 그 여중생을 꼬여가지고 이제 그 강남에서 만났어.
네. 네네.
만나고 이제 음료수 먹일 때 몰래 지가 처방받았던 졸피뎀 섞어서 넣었어.
네. 아유, 참.
이런 쓰레기들이 이런 것들 정말 이거.
그러니까요. 예.
그 애는 정신이 잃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이제 걔 모텔 데리고 와서 강간해버린 거예요.
아휴.
그게 준강간이죠, 준강간.
그렇죠. 준강간이죠. 예.
그래서 근데 지는 뭐 졸피뎀을 탄 음료를 먹여서 모텔에 데려간 건 맞지만 정신을 잃은 삐양을 두고 그냥 지는 객실을 나왔는데 누가 강간했는지 모른대요.
예, <laughs> 맞지만.
그냥 확 그냥 진짜 진짜 이 새끼 그냥 나쁜 놈의 새끼 말이야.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니, 강간의 목적도 없으면서 애한테 굳이 약을 먹여서 모텔을 왜 데리고 가냐고요.
정신 나간 새끼죠. 그러니까 이거 말이 되는 소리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나쁜 놈의 새끼 말이야 이거.
예.
어? 이놈한테 검찰이 구형을 얼마 했냐면 징역 10년 구형했어요.
아니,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laughs> 교수님.
<laughs> 근데
아우, 정말.
요건 특수강간도 되겠다. 약물을 사용했으니까.
약물 썼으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7년에서 10년 내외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학생이잖아요, 대상이.
근데 중학생이기 때문에 미성년자 강간사범은 따따블 해야 된다고 내가 맨날 말씀드리잖아.
예. 네.
미성년자 건드리는 거. 우리 제시카법이라든지 이런 거 미국처럼 이거는 정말 이거 박살내야 되는데 검찰이 징역 10년 구형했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면 뭐 전관 변호사 선임하고 뭐 잘하면 그냥 얼러벨레 그냥 나오겠죠.
하면 또 많이 깎일 거 아니에요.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아, 참. 예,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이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말씀드리겠지만 전관 예우 이거 전관 변호사 가지고 원래 지인죄보다 훨씬 싸게 맥혀서 나오는 거 이거 국민들 눈 똑바로 뜨고 쳐다보고 있다가 그 감시하고 그 변호사 박살내야 돼요.
안 되죠.
이거 나라 망해요.
맞아요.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그럼요. 돈, 못 써서.
없는 놈은 돈 없어서 변호사 못 사는 놈들은 그냥 있는 대로 가서 풀로, 물론 죄진 새끼들이니까 뭐 동정하고 싶지도 않아요.
살고. 예, 예.
그런데 그런 새끼들은 풀로 살고 있는 놈의 새끼들은 전관 거기 뭐 법원장 출신, 지원장 출신, 뭐 검찰청장 출신, 지검장 출신 뭐 이런 거 등등 사가지고 그런 사람들 백으로 얼레벌레 사회 확 줄여서 나가는 이거 지금 우리 현상 안 보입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예. 예.
보여요 우리 눈에.
맞아요. 빤히 보이죠.
빤히 보여요. 이거 전관예우 안 없애면 우리나라 희망 별로 없어요.
교수님 그거 아세요? 요즘은 로스쿨이 생기면서 역전관이 생겼대요.
역정관 생겨.
역전관, 그것도 근데 진짜 좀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변호사를 먼저 하다가 이제 그 판사나 뭐 이렇게 이제 임용이 되는 건데 성적이 좋은 친구들이 임용되기가 쉬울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거대 로펌에서 그런 성적 좋은 애들을 좋은 조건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고 있다가 걔가 판사 되면 자기 로펌 출신, 예.
검사나 판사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네 로펌 출신이니까 거기서 오늘 선임되는 거는 짱이지.
그러니까요.
이거 완전히 뜯어 고쳐야 돼. 이거 사법체 이거 법조 체계 이거 고쳐야 됩니다.
아, 뭐 바꿔야 돼요. 예. 진짜.
그래서 나는 심지어 어떤 생각도 했냐면 검사 판사 임용 그 사법고시 바꿔야 돼요.
예.
아니 저 로스쿨도.
로스쿨 방식을.
로스쿨도 아예 방식을 뭐 옛날에 사법고시 시스템 가서 검판사 시험 따로 보라고 하겠지만 그렇지 요즘엔 그렇지는 못하니까 로스쿨로 하니까 로스쿨에서도 아예 판검사 갈랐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지금은 안 되니까. 그리고 아니면 예를 들면 이렇게 판검으로 임용되는 그 대상을 뭐 저기 그 뭐야 국선 변호사 뭐 몇 해 이상 몇 년 이상 뭐 이런 사람들만 대상으로 주던지.
제 생각은 판검사는 적어도 밖에 나가서 굴러다니는 거 10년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아, 맞아요.
한 10년은 돌아다니면서 일선 경험 다 해보고 변호사 뛰면서 여러 가지 진짜 그 피눈물 흘리는 사람들, 힘없고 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 가난한 자들, 불쌍한 자들 그 돌아보면서 그들 사건 한 10여 년 동안 바닥 살피면서 보고 그럼 사람 새끼 좀 돼서 가슴 속에 뜨거운 가슴 좀 생기고 그 다음에 판검사 임용됐으면 좋겠어요.
예. 해봐야지. 사건 여러 가지 보고. 네. 맞아요. 예. 네. 보고. 예. <laughs> 맞아요. 예. 글쎄요. 맞아요. 정말. 예.
그냥 뭐 부모가 대주는 돈으로 공부나 연락이 하고 밖에 또 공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밖에 사회생활 이런 거 완전 단절돼요.
돈으로 모르잖아요. 예.
대화도 안 되고 그런 상황에서 뭐 절대 다수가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아니고요. 예, 예.
그렇게 한 상태에서 판검사로 가니까 그 순간부터 바로 영감님이잖아요. 옛날 말로 하면 순식간에 영감님이 돼가고 눈에 뵈는 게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영감님이죠. <laughs> 그죠. 어린 나이에.
그리고 지 말 한마디에 뭐 사형도 되고 뭐 징역이 뭐 몇 년이 늘어났다 줄었다 하니까 자기가 어떤 신적 영역에 들어간 것처럼 착각도 하고 어떤 놈이든지 내가 잡아놓는다고 맘먹으면 어떻게든지 탈탈 털어 잡아놓는다고 자신만만하게 생각하고 검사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맘 먹고 들어간다면 인성이 안 갖춰진 사람이 칼자루를 쥐면요 그 칼에 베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맞아요. 예. 아니죠. 예. 큰일 나죠. 맞아요.
어?
예.
그래서 저는 이거 이 부분 전관예우 관련된 거 이런 부분 등등 이거 확실히 손봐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확실히.
정말 문제죠. 예.
이거 저도 뭐 법학으로 학위 받았지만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가끔 이렇게 사건 처리 같은 거 이제 하는 기록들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양측에 다 변호사가 있는데, 이 한 측이 정말 약간 억울하거나 막 이제 다툴 사안이 있어서 변호사님이 엄청 열심히 막 진짜 열성을 다해서 막 밤잠 안 자고 정말 의견서 썼구나 이런 게 막 느껴지거든요.
아, 그런 거 보여요.
근데 상대방은 전관인 거예요.
아, 그래도 깨져.
그러면 결국 결과가 아마 그런 식으로 막 가고 이러니까 너무 답답한 거죠.
결과는 깨져. 걔 전관한테 져요. 개발 세발 써도 전관한테 지더라고.
예예.
그거 정말 그 문제 전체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그 현상은 대한민국 그 사법체계 속에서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있죠. 예, 있죠.
이거 뜯어고쳐야 돼. 단 한 놈이 존재해도 그거 뽑아내야 돼요. 그런 새끼들.
맞습니다. 예.
그래야지 나라 꼴 이거 제대로 돌아가요.
아, 그리고 또 보면 그러니까 전관 출신이라고 하더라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당연하죠. 절대 다수가 양심 가지고 하죠.
예예예. 그래서 인제 이렇게 뭐 그 이게 현직에 있을 때 그런 뭐 지식이나 뭐 이런 노하우 갖다가 의견서도 굉장히 열성적으로 쓰고 이렇게 하면 뭐 전관이어도 무슨 상관이에요.
아유,
지금 이야기하는 건 아무 일도 안 하고 진짜 아는 사이 뭐 내가 그랬다 이러면서 그냥 스리슬쩍 이게 안 되죠.
네. 요 펜으로 쓰는 것보다 전화로 하는 게 더 많은 분들.
<laughs> 예, 전화로. 예.
그 진짜 문제. 근데 이제 자꾸 이 동료의식을 느끼면 안 돼요. 판사, 검사, 변호사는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나는 판사라는 어떤 양심, 법과 양심으로 판단한다는 그 원래 판사 정신.
그렇죠. 예. 네.
검사는 검사가 가지고 있는 그 추상 같은 어떤 그 징벌, 그다음에 변호사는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변호하는 그런 개념, 세 개의 가치를 가지고 각각의 자기 직업관을 가지고 직업에 종사를 해야 되는데 요새 세 팀이 동료의식을 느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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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하나로 묶여.
우리는 똑같이 법조인, 법조 사륜이잖아.
법조인 이렇게. <laughs> 법조인. 예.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똑같이 법조인. 왜? 내가 검사하다 그만두면 다음에 변호사 할 거니까 어차피.
변호사니까. <laughs>
그 변호사가 주어진 변호사로 통하는 길이 검사나 판사가 갖고 있잖아요.
예.
자동으로 갖고 있는 사람 절대 변호사 무시 안 해요. 왜? 아, 이후에 내 길이니까 저기 내 직업이 저기 지금 저거니까.
나도 할 거니까. 예예. 그러니까요.
요 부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요 부분도.
맞습니다.
예전에 뭐 저 세무서에서 오래 근무하고 나가면 세무사 주고, 뭐 법원 검찰에서 뭐 공무원으로 오래 있다면 법무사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줬던 거 지금 없어졌잖아요.
세무사, 예. 법무사, 예. 네.
그리고 시험 보게 하잖아요. 이것도 내가 생각할 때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변호사는 변호사대로 따로 뽑았으면 좋겠어요.
글쎄 말이에요.
검판사가 자동으로 변호사 자격을 가져갖고 저로 자동으로 유입될 수 있고, 그러니까 항상 큰소리 치는 거야. 나 잘라려면 나 그만두고 변호사 할 테니까.
돈 더 많이 버는데 어차피.
뭐 이런 식이 이어진다면 대한민국의 어떤 사법 미래는 절대 밝지 않아요.
<laughs> 네. 그러게 말입니다.
걱정입니다. 걱정.